액션캠 유저 정보 공유를 위한 가칭 에캠피플 오픈 채팅방을 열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설명란에 링크를 타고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내돈내산 리뷰가 되겠습니다. 고프로 히어로 일레븐이 출시됐는데요. 수요일 출시하자마자 공홈에서 구매해서 오늘 월요일 저녁에 받았으니까 주말 제외하면 삼 일 만에 왔네요. 오십팔만 팔천 원에 구매를 했는데 여기 관세도 붙고 배송비도 붙고 구독비는 또 구독비대로 나갈 예정이라 아 뭔가 마음에 들진 않아요. 네, 이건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얘기하기로 하고, 자, 언박싱부터 해볼게요. 아, 여기가 늘 깨끗하게 안 뜯어지더라고요. 이건 진짜 안 바뀌는 것 같아요. 사실 언박싱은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히어로 나인부터 텐, 일레븐까지 패키징이며 구성품이 완전 동일하기 때문이죠. 하드 케이스 주는 것도 똑같고 특히 텐이랑은 디자인은 물론 파란색 로고도 똑같아서 언뜻 보면 구분하기 힘들 정도예요. 사이즈도 똑같고 컬러도 똑같고 버튼 위치도 똑같고 스크린 사이즈도 완전히 똑같습니다. 디자인의 변화가 없다는 게 달라진 게 없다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모든 액세서리가 호환된다는 점에서 저는 반기는 편인데 또 이렇게 너무 똑같으니까 컬러 정도는 좀 바꿔줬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어요. 무게는 백오십사 그램으로 이 그램 정도가 무거워졌는데 뭐 체감하기는 힘든 정도고요. 어찌됐든 고프로 만듦새는 역시나 훌륭합니다. 고급스러워요. 일단 전원을 켜고 펌업을 하려고 하는데 이상하게 어플 연결이 잘 안 돼서 애를 먹었어요. 한참 낑낑대다가 아, 블루투스에서 먼저 연결하고 나니까 그제서야 되더라고요. 혹시 초기 어플 연결 안 되시는 분들 계시면 참조하세요. 클라우드에 연결하기 위해서 와이파이 설정도 해주면 초기 세팅은 끝나는데요. 일레븐부터 구독 서비스 하시는 분들 자동으로 하이라이트 영상 만들어준다고 하는데 구글 포토에서 가끔씩 뭐 영화를 만들었으니까 보러 와라 이런 푸시 오잖아요. 이게 그런 건데 이게 일레븐만 되는 건지 어차피 클라우드에서 만들어주는 거면 고프로 기종 상관없이 다 되는 건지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일단 말씀드린 대로 외관상으로는 다 똑같은데 딱 하나 다른 게 배터리예요. 하얀색의 엔듀로 배터리를 보내줬는데 아, 이건 특별히 일레븐 전용으로 나온 건 아니고 나인, 텐에도 사용이 가능한 거죠. 마찬가지로 이전 파란색 배터리도 일레븐에서 똑같이 호환됩니다. 엔듀로 배터리는 천칠백이십 밀리암페어로 용량은 똑같은데 저온 같은 악조건에 더 강하고 더 오래 간다고 하더라고요. 전원을 켜보면 먼저 간편 모드라는 메시지가 뜨는데요. 히어로 일레븐에서는 간편 모드와 전문가 모드로 메뉴가 나뉘어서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메뉴를 전문가 모드라고 하고 간편 모드는 해상도라든가 이런저런 설정을 고를 필요 없이 하나의 설정으로 고정되어 있는데 이게 각 모드의 최상위 설정이 고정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설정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얼마나 실용성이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유아이는 히어로 텐의 동글동글한 아이콘들이 좀 더 큼직한 사각형으로 바뀌었습니다. 디자인이 뭐 이뻐졌다는 느낌은 없는데 전체적인 폰트가 살짝 커져서 가독성이 높아진 건 마음에 들고 어, 몇 가지 버튼의 위치가 바뀐 게 보이네요. 세팅을 제가 주로 사용하는 세팅으로 좀 바꿔줘야 하는데 아, 혹시 카메라 세팅 값도 알고 싶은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촬영 메뉴로 가보겠습니다. 계층식으로 돼서 한눈에 해상도를 볼 수 있는 건 텐과 같은데 이게 십육 대 구, 사 대 삼 비율을 통으로 나눠 놓은 건 마음에 드네요. 팔 대 칠 비율이 새로 생긴 게 눈에 띕니다. 팔 대 칠이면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운 비율인데 아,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포케이와 오 점 삼 케이에만 적용이 되고 이걸 full frame이란 preset으로까지 빼놨는데 과연 full frame 이름에 걸맞는 화질을 보여줄지 나중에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HyperSmooth는 단계의 변화가 좀 있습니다. 이번에 HyperSmooth 오 점 영으로 바뀌었는데 메뉴상으로는 높음 단계가 빠지고 그 자리에 Boost가 들어옵니다. Boost 자리에는 Auto Boost란 모드가 새로 생겼네요. 화면상으로는 히어로 텐 Boost보다 화각은 더 넓어 보이는데 이게 어떤 성능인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십육 대 구 비율 한정으로 기존 Super View보다 더 넓은 화각인 Hyper View라는 화각이 새로 생겼습니다. 이건 벌써부터 호불호가 심하더라고요. 기존 Super View도 왜곡이 심해서 잘 사용을 안 했는데 Hyper View는 뭐 언뜻 봐도 왜곡이 심한 것 같죠? 뭐 특별한 효과를 원할 때 써먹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아직 실용성은 미지수입니다. 제가 가장 기대했던 게 텐 비트 컬러인데요. 텐 비트는 모든 해상도에서 지원하는 건 아니고 제약사항이 있습니다. 포케이와 오 점 삼 케이에서만 지원을 하는데 이것도 항상 활성화되는 건 아니고 십육 대 구와 팔 대 칠 비율에서만 활성화가 돼요. 사 대 삼 비율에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저는 사 대 삼을 좋아하는데 텐 비트를 쓰려면 어쩔 수 없이 팔 대 칠로 가야 되고 팔 대 칠을 쓰려면 또 어쩔 수 없이 고해상도를 써야 돼서 이건 좀 아쉽네요. 텐 비트 컬러 화질이 어떨지 기대가 되고요. 자, timelapse 쪽으로 가보면 원래 time off, timelapse, 야간 lapse 이렇게 세 가지 모드만 있던 것이 star trail, light painting, 차량 조명 이렇게 세 가지 모드가 추가돼서 총 여섯 가지 메뉴가 됐습니다. 야간에 장노출로 재미있는 효과를 만들어주는 건데 어, 사실 이게 이전 모델에서 아예 안 됐던 건 아니고 야간 lapse에서 ProTune 조절로 만들 수 있었던 것들을 아예 하나의 preset으로 만들어서 사용하기 쉽게 해놓았네요. 어, 이건 마음에 듭니다. 수동으로 하던 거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고요. 아쉬운 건 Time Warp는 이전 모델이랑 버전이 똑같아서 변화가 없을 거라는 게 좀 아쉽네요. 사진 모드로 가면 가장 크게 달라진 게 사진 비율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육안으로 봐선 사진도 팔 대 칠 비율로 맞춰놓은 것 같은데 아, 나중에 픽셀 수랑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없어진 기능들도 있습니다. Live Burst 모드가 빠졌고 화각에서 협각도 빠져서 이제 광각과 리니어만 존재해요. 아무래도 둘 다 활용도가 낮다고 판단한 게 아닌가 싶은데 뭐 협각이야 크롭하면 되는 거라 크게 상관이 없고 라이브 버스트는 진짜 쓸모없긴 했어요. 이거 아직도 제가 정확한 기능을 몰라요. 히어로 텐의 경우 출시 당시에 max lens 호환이 안 됐었는데 일레븐은 max lens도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다만 max lens는 이 점 칠 케이까지만 지원을 하고 텐 비트 컬러 지원도 안 되기 때문에 화질의 한계가 있는데요. max lens 수평 조절이 워낙 크롭을 많이 해야 되는 기능이라 아무래도 많이 깎아내다 보니까 포케이까지는 아무래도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전원 켠 김에 반응 속도 테스트까지 해봤어요. 일단 켜지는 속도는 일레븐이 좀 더 빨랐고 꺼지는 건 거의 비슷했습니다.
전원 켜지는 속도는 텐이, 일레븐이 좀 더 빠르고 꺼지는 속도는 거의 비슷하고
동영상 촬영과 저장도 일레븐이 미세하게나마 빨랐고
일레븐이 미세하게 빠르고
사진 촬영의 경우도 거의 같거나 일레븐이 약간 빨랐는데
일레븐, 일레븐, 고프로 사진 촬영 일레븐, 고프로 사진 촬영
또 에이치디알이나 로우 포토는 텐이 더 빨랐습니다.
그리고 텐, 텐.
전반적으로는 일레븐이 좀 더 빨라졌다고 느껴지긴 했는데 가끔씩 텐이 빠른 경우도 있더라고요. 가로 세로 전환은 일레븐이 더 느렸습니다. 텐이 기울어짐에 더 빨리 반응했는데 사실 가로 세로 전환이 너무 빨라서 스트레스 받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뭐 이건 그렇게 흠이라고 생각되진 않아요. 자, 가격이 중요하죠. 가격은 현재 공홈가 칠십오만 삼천 원으로, 어, 잘못 본 거 아니죠? <laughs> 칠십오만 삼천 원으로 작년보다 오만 원이 더 올랐습니다. 물론 이건 정가고 고프로 구독 시에는 오십팔만 팔천 원에 구매를 할 수 있는데 이것도 작년보다 오만 원이 오른 거죠. 거의 매년 오만 원씩 올라서 점점 진입장벽이 높아져 가고 있는데 여기에 관세, 배송비까지 더하면 단품 기준으로 육십사, 오만 원 정도가 되기 때문에 뭐 그렇게 저렴한 것도 아니에요. 히어로 에잇까지만 해도 오십만 원대였는데 이제는 실구매 가격이 칠십만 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국내 정발가는 작년이랑 비슷한 수준이 될 것 같아요. 벌써 육십구만 원대에 판매하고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대략 직구랑 국내 정발가가 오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건데 구매하실 분들은 에이에스의 불편함을 감수해야 하긴 하지만 고프로 구독하고 클라우드 서비스 사용하면서 오만 원 저렴하게 직구를 할지, 그냥 오만 원 더 내고 에이에스 편한 국내 정발 제품을 구매할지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얘기는 좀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공홈 구매 시에 구독과 함께 구매하면 고프로 할인이 되는 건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아, 이 정책에 좀 이상한 점이 있어요. 고프로 카페에서 고프로 구독 이중 결제된다는 얘기가 있어서 에이 그럴 리가 있나 고프로에 직접 문의해서 확인을 해봤는데요. 결론적으로 신규 구독자만 혜택을 보고 기존 구독자는 이중결제처럼 느껴지는 구조로 돼 있어요. 신규 구독하는 경우 일 년 구독료 오만 오천 원에 기기값 오십삼만 삼천 원 해서 총 오십팔만 팔천 원인데, 그럼 기존 구독자 입장에서는 구독료 빠지고 오십삼만 삼천 원에 살 수 있구나 생각하는 게 당연하잖아요. 근데 기존 구독자도 오십팔만 팔천 원에 구매를 해야 합니다. 그럼 구독 갱신이 자동으로 되는 건가 싶지만 구독료는 구독료대로 또 갱신할 때 내야 돼요. 그러니까 기존 구독자 입장에서는 신규 구독자에 비해서 구독료가 이중 결제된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고프로에서는 이걸 뭐라고 하냐, 기기값 오십삼만 삼천 원이란 가격이 신규 구독자 프로모션 할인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존 구독자들 같은 경우에 새로 구매하기 직전에 기존 구독을 해지하고 구매하면 오십팔만 팔천 원에 구독이랑 기기 구매까지 할 수 있는데, 기존 구독자들이 이걸 모르고 그냥 구매하면 결과적으로 육십육만 삼천 원을 주고 구매하는 꼴이 되는 거죠. 홈페이지 메인에는 또 칠십오만 삼천 원이 정가라고 돼 있어서 이게 정확히 정가가 얼마인지도 헷갈리고 뭐 아무튼 좀 복잡하고 깔끔하지가 않습니다. 여기에 관세까지 붙어서 이럴 거면 그냥 국내 정발 사는 게 더 나은 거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고 공홈 직구 메리트가 점점 사라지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기존 구독을 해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오십팔만 팔천 원에 구매를 했고 구독도 유지하고 싶고 그래서 추가 금액을 내야 할 것 같은데, 아 이거 뭔가 좀 당한 기분이 드는 건 왜일까요? 요즘 보면 경쟁사들은 공홈이랑 동일가에 쿠팡에서 로켓 배송하는 곳들도 있는데, 아 제가 고프로를 좋아하긴 하지만 이런 뭔가 좀 깔끔하지 못한 가격 정책, 판매 방식 뭐 이런 게 아쉬움이 드는 건 어쩔 수가 없네요. 네, 고프로 히어로 일레븐 언박싱 핸즈온 리뷰였고요. 최대한 빨리 실사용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